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더 줘.
김?
어.
젓갈 먹어봐. 네가 사자고 했잖아, 꼴뚜기.
이게 꼴뚜기.
책임져. 둘 다 먹어.
가자. 어, 이거 실물 박제한 거래.
어? 진짜?
어, 귀상어.
진짜 거?
어.
이게 진짜라고?
박제가 뭔지 알지?
박제?
진짜를 이렇게 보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는 걸 박제라고 해. 고래상어.
이게 진짜?
고래상어는 상어.
얘는 홍상어.
고래상어는, 고래상어는 고래과일 텐, 고래일 텐데.
상어까지.
상어.
왜?
생긴 게 상어잖아.
생긴 게 고래인데?
근데 고래처럼 커서?
상어.
고래인데 상어처럼 생겨서 고래상어 아닐까?
그러니까 가보자고.
상어.
가봐야 알지. 세계의 조가비. 아빠는 이게 제일 눈에 들어온다, 야. 거인 조개.
뭐야 이게?
진짜 조개래 이게.
거북이 새끼. 귀여워. 새끼 거북이.
전복이
아, 어제 먹었던 거랑 차원이 다르네.
크다.
내 손바닥만 해. 어,
뭐 누르는 거 있어?
응?
저기 저기.
음,
응.
그렇지. 읽는 거야.
음, 음, 그냥 눌러보는 거구나.
음. 여기 찍을래.
와,
작은 물고기도 많아. 큰 물고기도.
다 찍었어.
저거 뭐야?
뭐? 저거 뭐라고 하더라? 잘 모르겠어.
응.
이거 다 실물 박제래.
응.
신기하다.
이것도?
진짜 물고기래.
이 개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모형 같은데?
이, 이 물고기도 다?
음, 이건 모형.
이거는?
모형. 갑각류래. 다 있네. 게도 있고 가재도 있고.
진짜 같은데?
잘 만들었지 진짜처럼.
아니, 이건 아예 진짜인데?
담수관? 웅덩이 생물관? 웅덩이에서 사는 생물들인가봐. 거북이, 개구리, 올챙이,
올챙이. 어, 소금물.
소금쟁이?
어, 소금치.
이거 연골 어류관이면 뼈 있는 물고기들?
상어. 가오리.
오, 엄청 철갑상어래 이거.
상어.
응, 이렇게 생겼어?
어, 나 처음 봤어.
귀상어.
Oh my god.
귀상어. 줄무늬 있는 건 까치상어.
아빠, 상어랑 뭐 철갑상어 뭐 이런 거 왜 이렇게 다 작아?
아, 꼬리 엄청 길다 쟤는.
응, 작아.
이가오리.
복상어. 복어처럼 생겼어.
음.
복상어.
연골 어류.
메가오리.
사억 년 이상 지구상에서 살아온 화석동물.
어,
특이하게 생긴 물고기 톱상어.
음.
톱처럼 생겼어 주둥이가. 대빨판이?
어, 뭐야? 머리 눌렸다.
빨래판. 점수구리?
발, 발에 눌렸어.
쟤 가시복이다. 어우, 무섭게 생겼다 가시복.
발에 눌렸어.
어, 이건 뭐야? 이 얇은 거?
짜부.
음.
연가시인가?
해마, 해마.
연가시.
<laughs> 해마.
아니, 저기, 저기 길쭉.
새끼를 낳는 물고기래. 얘들은 다 새끼를 낳는데.
그래도 저렇게 배우야.
신비의 바닷길.
신비의 바닷길로 가보자.
그래, 가보자구. 우후.
자, 여기 봐봐. 여기 계단이 있지? 계단이 왜 있겠어?
내려가라고.
어? 여기가 신비의 바닷길이 열리는 길이야. 시작점이라고 여기가. 어?
왜 안 열려?
여기가 음력으로 이월 말이나 삼월 초가 되면은 조수간만의 차가 커서 물이 빠져가지고 저기 섬까지 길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비의 바닷길이래요. 예, 음력 이월 말이면은 지금 일월 말이기 때문에 한 달이나 빨라서 아쉽게도 볼 수는 없지만 다음에는 날짜를 맞춰서 한번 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체험관이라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의 바닷길. 사람 봐, 장난 아니야.
어, 뭐야? 사람이었어?
어, 저렇게 길이 열리는 거야. 뽕할머니, 너 왜, 왜 그래 너 자꾸.
몰라, 이게 계속 바뀌어지는 거야. 내 탓하지 마.
뽕할머니 상
뽕할머니가 뭐야?
써있잖아. 가서 읽어봐.
그래서
따라.
영상이 상영됩니다. 길이 열린다. 오, 오, 뭔가 이건 좀, 오, 웰컴. 끝이야? 설마? 이게 끝이야? 영상관이라며. 끝이야? 진도 전복, 마른 멸치, 홍주와 자연산 회. 홍주가 유명하다네. 진도 특산물, 오첩밥상, 구기자 막걸리와 대파를 요리한 파전.
맛있겠다, 국물. 국물, 국물.
아, 여기 파가 유명한가 보다. 뭐해.
동영상이랑 싸우고 있어.
이야!
Yes.
이게 다 굴 껍데기입니다. 굴이 유명한 도목리라고 하네요. 저 멀리 솔비치가 보이는군요. 안녕. 진돗개. 내려서 봐. 예, 반가워가지고 그냥 쪼르르 쪼르르 오네. 어이구.
엄마 강아지 있는데? 안녕.
아이고, 애교도 부릴 줄 알아. 아이고.
야. 아, 얘 하지 말아봐.
<laughs> 얌전하다잉.
안 돼, 안 돼.
어? 등치는 큰 게 엄청 얌전하네.
이거 아이패드 끄고 나.
<laughs>
얘 어디 강아지야?
몰라, 갑자기 아빠한테 나타났어.
진도인가?
어.
응. 어, 어구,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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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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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무데나 막 들어 누워.
남자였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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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엄마 이 영상 보면 기억하는 거 아니야?
아, 글쎄. 귀엽다, 그래도 야. <laughs> 여기는 접도라는 곳입니다. 추포항이고요. 그냥 섬에 다리로 연결돼 있어서 들어와 봤는데 갑자기 진돗개 한 마리가 어서 나타나가지고 겁나 애교 부리네요. 애들도 지쳐서 차에 있다가 강아지 애교에 살살 녹고 있어요. 안녕. 갈게 우리. 잘 있어.
귀여워.
안녕, 잘 있어. 우리 갈 건데 따라왔어.
왜 왔대?
나 이거 사진 찍고 갈라고. 우리 갈게. 잘 있어. 나중에 봐. 잘 있어. 금갑해수욕장. 우선 강아지. <laughs> 여기도 하나 있고.
야, 뭐야? 아, 쟤는 좀 겁이 많은가 봐. 꼬리를.
얘들아, 지나가자.
알아서 비키네.
너 새끼다.
어디?
저저
<gasps> 대박! 경계하는 건가?
어, 경계하는 거지.
누가 지새끼 찍는 게 좋겠다.
너무 예쁘다.
애기 잘 키워라.
너무 예쁘다, 야. 얘가, 얘가 어미네.
아, 가, 갇혀있는 애?
쭈쭈 달린 거 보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얘가 금갑해변이란다. 금갑해변 도착했습니다. 토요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없네요. 진도 예향 홍주. 홍주 공장이네. 소매는 안 하나? 관계자분 같은데.
강.
어, 진도 예향 홍주래.
음.
전통술인가봐.
어.
엄마가 뭐 이런 거를 마실진 몰라도 선물용으로 사가면 괜찮지 않을까?
아, 냄새. 아, 시원해. 사간다고?
응.
이런 거? 엄마 좋아할 것 같긴 하다.
글쎄.
검정 찹쌀로 빚은 술이거든요.
음.
이거는 숙성을 시켰어요.
숙성이요?
예, 예. 예, 일반 홍주는 바로 제조해가지고 담았는데요. 이거는 칠 년 정도 놔뒀다가, 예, 예, 예.
아, 바로가 아니고 도수는 다 사십 도예요?
그리고 다 똑같은 건 없어요. 예, 저 세 개가 이제 육십 도고요.
육십 도. 이걸 사가볼까? 작은 거랑. 옆에 있는 건 양이 더 많은 거죠?
예, 예, 예. 이제 이건 요거, 요거 두 병 이제 선물용으로 해가지고 컵하고 해서.
음. 진도 전통주 홍주 구매해 봤습니다. 되게 작은 병부터 용량별로 쭉 있는데 제일 작은 용량 이백 밀리리터 하나랑 그리고 숙성시켰다는 홍주를 하나 사봤어요. 맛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온라인 판매는 안 하는 제품이고 지역 관내로만 납품이 나간다고 하네요. 궁금해서 술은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어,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서 살짝 기여를 좀 해봤습니다. 이따 저녁 때 봐서 혼자 다 먹을 수 있을까? 사십 도라 꽤 독해가지고 먹기 힘들 것 같은데 저녁 때 먹거나 아니면 집에 돌아가서 아내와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땡. 아리 아리랑 수리 수리랑. 아리랑 마을 관광지.
지겹다고?
다섯 시까지, 십칠 시까지네. 물의 입장. 저게 무슨 모양이냐고. 북이지, 북. 아, 장구라고 하나? 장구? 장구냐?
정선의 화척산중으로 크게 무너지는 과거에 모시던 임금과 고향을 그리워하였으며 그 힘들고 괴로운 감정을 한시로 읊고.
팔도 아리랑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네요. 장구잖아, 장구. 아따, 아리랑 참 뭐가 많구만. 아리랑 도자기 세트. 아리랑 라디오?
어?
이런 게 있어? 정체가 뭐야? 어, 아리랑 성냥. 그래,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봤어.
뭐?
담배함이야, 저거.
아, 진짜?
요거, 이게 담배함, 성냥.
이게 담배함이라고?
요거.
왜 이렇게 넓어? 왜 이렇게 커?
담배 개위로 다 넣어놓는 거야, 풀어가지고. 아리랑이 수록된 음반이래. 노래 체험실.
어?
아무도 없잖아.
어, 아무도 없어.
아, 이걸로 듣는 건가 봐. 노래 부르는 건가 봐. 노래방 기계 있는 거 아니야?
맞아 되나?
어. <laughs> 대박.
피고지 피고지.
마이크하고 피씨가 있네. 진도 아리랑의 깊은 울림을 체험해보세요. 듣고 부르고 퀴즈도 맞추고 진도의 소리.
아, 이거 뭐 켜져야 뭐 할 거 아니야.
여기 장구 있잖아. 둥두둥 둥둥. <laughs> 여기 앉아서 하는 거야.
뭐
해볼래.
응. 준비됐어?
이렇게 했나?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나?
모르겠어. 아빠 잘 기억 안 나. 해봐. 네가 아는 대로 해봐. 오.
이거랑 이거.
동기도 쿵 더러로 안 배웠어?
덩기덕쿵덕.
까먹었어.
쿵더러러야?
까먹었어.
덩기덕쿵더러러 해봐. 쏴가 해봐.
아, 그래, 나 이거 잡는 법을 까먹어, 나는. 이게 덩이잖아. 동, 기도, 음,
나 이거 한번 줘.
이게
그렇지. 이거 꽹과리.
시끄러.
꽹과리 칠 줄 알아?
아니, 못 쳐봤어.
한 손으로 들고 왼손으로 들고 어, 끈 잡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사람이 모자라네. 다섯 명이 있어야 되는데. 봐봐, 귀가 뾰족하고 음, 꼬리가 올랐네 저렇게.
눈이 이렇게 조그맸어. 하고 하자.
진도에서 나온 특산물인가 보다. 홍주 아까 샀지. 백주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일로 와봐. 아이고, 저 위치.
알았어. 현이치. 섬 왜 이렇게 많아?
역시 천사개.
여기는 천사가 아니고 백오십사야. 천사는 신안이고 여긴 진도.
오, 우와. 빨간 거.
그래봤자 삼각김밥이지. 넌 걸어도 되겠어?
와, 대박. 나 마카롱 이거 생긴 줄 몰랐어.
나는 햄버거 먹어야지. 진도항. 진도항에 왔습니다. 삼 년 전 관매도 갈 때 처음 와보고 두 번째네요. 아직도 리본 그대로 있네. 이거 봐봐. 이렇게 다 리본도 그대로 달려있고 그림도 그대로 있고. 이제 바다가 거칠긴 하지.
하늘나라.
어? 이거 전에 없, 원래 있었나? 이게
오빠 저기 쓰레기 있는데.
진돗개 테마파크니까 강아지 동반.
꼭 받아갈래.
어? 십칠 시 close인데? 진도 삽살 풍산 여기 있네. 진도 원래 항구인가봐. 항구.
아, 저 조각 아니었어?
조각 아닌데요. 기다리고 있잖아.
조각이 아니네?
안녕.
멍멍이 조심.
안녕.
왜 나한테 인사 안 했냐? 저 눈, 눈 아래 점 있다.
안녕.
눈 아래 점 있으면 그건데?
뭐?
살인미수.
살인미소?
살인미수.
왜?
어, 저기 한 마리 더 있다.
여기도 많다. 애기들.
어, 애기들이다.
화방사장.
맞지.
애들 지금 피곤해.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지금 잠잘 때 돼서.
건드리지 마. 애들 싫어.
와, 귀엽다.
<laughs>
<laughs> 다음 다.
완전 흰색이 아니다, 그치? 약간 누렇다, 그치?
응, 노래.
둘 다 만져주기 싫어.
천연기념물이래.
아, 물지 마.
독수리 보스를 하다.
더 올라가 보자.
그래.
안녕. 이따가 또 보자.
꾸꾸꾸꾸꾸.
공작새.
공작새?
새들도 몇 명 있다.
몇 명, 몇 마리. 새는 마리라고 하는 거 명이 아니라.
어, 토끼다.
토끼다.
우리 진돗개 보러 와서 이런 거 봐야 돼?
응? 잠깐 나볼 건 어쩌지 왜 이래.
어, 토끼다.
<laughs> 흔들려져.
염소다. 염소 달려온다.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
안녕.
막 뛰어와.
뭐 하는 거지?
음에.
안녕?
오, 싸운다. 뿔로 부딪혔잖아.
우리 또 때리면서 놀잖아.
어? 사랑하는 사이인가 본데?
밥 없어.
<laughs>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공연을 봐야지. 공연을 안 보면 의미가 없는 거야.
공연 퀄리티 되게 높대.
그러니까 너무 늦게 왔잖아.
아, 힘들겠다.
잘 시간인가 봐.
그런가 봐.
가자.
애기들이라서.
여기 좀 봐줘라. 꽈배기 먹자. 끝났나요?
어.
볶음면은 막 볶음.
음, 짬뽕이랑 짜장만 있어.
맛이 이상하게.
맛이 왜 이상해?
맛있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이상한 맛이야. 그리고 이 납작한 면이 있고.
먹으려는 짜장면을 하나도 안 먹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먹고 있고. 뜨거워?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침에 밥해 먹으려고 전압이 부족한 상태에서 전자레인지를 무리하게 돌리다가 충전기에 오작동이 생겨서 차량을 운행하는데 배터리 충전이 안 되고 있어요. 캠핑카 제작소 전화를 드렸더니 때마침 부모님께서 진도에 와 계신데요. 별장이 있으시다는데 가족분들하고 놀러 오셨는데 여기 마침 계시다고 하셔서 잠깐 와서 이백이십 볼트 연결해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전은 되긴 하는데 차량 충전기가 지금 리셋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일단 오늘 밤은 여기서 충전을 하고 보내야 될 것 같고요. 작업도 해야 되니까 내일부터가 문제네요. 완충이 돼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면 다행인데 안 그러면은 말씀으로는 내려오셔서 봐주신다고 하는데 워낙 먼 거리라 그러기 쉽지 않을 것 같고, 여차하면은 일정을 좀 변경해서 오토캠핑장 위주로 다녀야 될까 싶습니다. 현재 상황이 그러네요. 어쨌든 전기만 작동되면은 크게 문제는 없으니까 전기가 문제네요. 전기가. 오늘 밤이 고비입니다. 잘 버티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꼭 눌러달라고! 눌러달라고! 눌러달라고!